10여 가구가 모여 사는 작은 마을. 이 마을에서는 집집마다 지하수를 끌어와 일상생활에서 사용합니다. 지하수로 목욕을 하고 청소와 설거지도 합니다. 하지만 요리를 하고 물을 마실 때는 생수를 사용합니다. 성인 2명이서 사는 가구입니다. 한 달이면 이런 물통을 10통이나 쓰는데 1년이면 120통이 넘어갑니다. 비용도 많이 들고 번거로운데도 생수를 사서 쓰는 건 지하수가 식수로는 부적합하기 때문입니다. 이 마을에서 지난 7월부터 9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 수질 검사를 했는데 기준치 이상의 우라늄, 비소, 라돈, 질산성 질소 등의 유해 물질이 검출됐습니다.
요리할 때는 이제 조금 국 끓일 때는 정수기 물을 받아서 하고 대량으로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물로 하고 있어요. 씻고 나고도 좀 찝찝하고.
10여 년간 상수도 시설 확충을 요청해 내년이면 공사가 시작되지만 이 마을은 또 제외됐습니다.
일반의 경우는 아마 25년도에 추진 예정이거든요. 그런데 2반, 3반도 도로 확포장 공사와 병행하지 말고 이렇게 물부터 좀 시급한 물부터 처리해 주시면 이게 감사하겠습니다.
예산과 공사 효율 문제로 도로 확포장 공사가 진행되는 구간까지만 상하수도가 들어서는 건데 마을과는 직선거리로 약 150m가량 떨어져 있습니다. 상하수도 확충에 드는 예산은 4억 3천만 원. 공사구역을 확대하면 예산이 50% 이상 더 들 수 있어 계획 변경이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또 언제 다시 공사를 할 수 있을지, 예산을 배정받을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만큼 공사구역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.
먹는 음료마저 마음껏 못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생각됩니다. 먹는 물만큼은 조속히 해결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
강원도에서는 올해 먹는 물 등으로 이용되는 지하수의 수질 검사에서 20%가 부적합 판정을 받은 만큼 조속한 상수도 보급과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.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.